미추홀구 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그 밖에 다른 지역의 어린이 여러분들도 반가워요. 저는 인하대학교 사범부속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서재훈이에요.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나의 길은을 들려드리려고 해요. 어느 날 갑자기 민재는 엄마한테
엄마, 저는 뭐가 될까요?
라고 물었어요. 그러자 엄마는 민재에게
저기 큰 사거리 K마트에 갔다 와라. 가서 너가 먹고 싶은 거 사 오고 꼭 사거리 K마트에 가야 된다.
라고 말했어요. 엄마는 5,000원을 쥐어주셨어요. 민재는 투덜대며 왜 하필 남의 동네 K마트일까? 라고 말했어요. 골목길을 벗어나 장미꽃 흐드러지게 핀 동네 슈퍼를 돌아 소망 약국을 지나서 편의점 파라솔 밑에서 어느 쪽 길로 갈까 잠시 망설이다 벽화가 그려진 담장길을 걸어 K마트에 들어서요. 민재는 힘겹게 간 K마트에서 친구 지민이를 만났어요. 지민이는 왜 힘들게 여기까지 왔냐고 물었어요. 민재는 사정을 설명했어요. 그러자 지민이는 니네 어머니 참 이상하시다 라고 했어요. 민재는 제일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10개를 골라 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집에 도착하자 어머니는 민재에게
집에서 안 보이던 길이 나가니께는 보이지? 이 길 저 길 많이 보이지? 똑같은 거야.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또 죽을 것 같이 막막한 것 같아도 일단 나서면 보이는 게 길이다. 가다 보면 없던 길도 생긴단다. 길이 끊기면 돌아서면 되는 거다. 그러면 못 보고 지나친 길이 새로 보이는 거다. 어디든 길은 널리고 널린 거다.
라고 어머니가 말했어요. 민재는 지금은 불안해도 어떻게든 된다는 것을 느꼈어요.